어, 어, 지금 큰일 났어, 큰일. 긴급 미팅, 긴급 미팅, 다들 모이세요. 제가 눌렀어요. 응답하라, 빠상, 응답하라, 응답.
아, 바로 옆에 있다, 오빠.
<laughs> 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저희가 오늘은 우주선에 왔어요. 근데 그냥 우주선이 아니고 짜잔! 어몽어스 우주선이에요.
오, 엄청 멋져요.
그럼 저희 어몽어스 캐릭터들로 변신해서 이 우주선 구경 한번 해볼까요?
어, 좋아요.
좋아, 좋아. 가서 변신하자.
가자. 어, 뭐야?
와, 귀여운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야, <laughs> 아, 이게 아빠랑 아들인가봐요.
그런가 봐요. 애기들도 있네.
오, 어몽어스에서 입양하세요를.
<laughs> 와, 입양하세요 하자.
아, 가자.
아, 여기서 변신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긴 크루원이고 이쪽은 임포스터래요.
아, 오케이.
그리고 유령 버전은 좀 나중에 나올 예정인가 봐요.
오. 음, 그쵸? 그럼 저희 변신해볼까요?
좋아요. 뭘로 변신해볼까요?
저는 어른 크루원으로 변신할게요.
아, 그럼 저도 일단 애기 크루원으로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와, 아빠.
<laughs>
<laughs> 아빠, 저희 우주선에 놀러왔어요.
아, 엄청 재밌지? 그럼 저는 제가 좋아하는 좀 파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어, 저도 색깔 바꿀래요.
짠!
저는 노란색. 와, 어때요?
오.
아, 이거 너무 착해 보이는데?
어? 어, 착하잖아요, 크루원은.
<laughs> 맞아요.
<laughs>
아, 왠지 임포스터한테 제일 먼저 죽임을 당할 것 같다고요.
여기 보니까 여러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어요. 딱 죽은 척. 짠! 아! 너무 잔인해.
어떡해, 죽어버렸어.
<laughs> 어, 어, 안 돼. 살, 어, 잠깐만.
아, 죽은 채로, 죽은 채로 우주, 우주를 빠져나가고 있어요.
어, 살려줘. 살려줘.
아빠, 죽지 마세요.
어, 뭐야. 어, 한 번 죽으면 끝인가 봐요.
아빠, 어떡해. 아빠, 어떡해요.
<laughs> 살려줘.
아, 저 옆에서 망연자실하고 있을게요. 망연자실.
어, 저 다시 부활했어요.
아빠 부활, 아빠 부활.
부활. 뱅글뱅글, 뱅글뱅글.
아, 이게 우주에서 쫓겨날 때 모션인가 봐요.
음, 그쵸. 어, 뭐야. 다 같이. 아, 이러고 갈 수 있다. <laughs>
<laughs> 어떻게 이러고 가는 거지?
어, 돌면서 가는 중.
<laughs> 엄청 재밌죠?
어, 뭔가 모자도 있는 것 같은데? 모자? 짠!
아, 이렇게 모자도 쓸 수가 있네.
아! 여러 가지, 이렇게. 어, 뭐야?
와, 아빠 나 말고 언제 애기를 입양했어요?
<laughs> 아, 이- 어몽어스에서 입양하세요.
<laughs> 아, 그리고 심지어 위에 있는 거 임포스터 같은데?
<laughs>
<laughs>
어, 크로원으로 바꿔줘야지. 짠!
아빠, 저도 태워달라고요.
어, 그리고 뭔가 화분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해볼까요? 짠!
와, 엄청 귀엽다.
오, 어, 뭐야?
어?
오, 뒤에서 이 친구 자꾸, 오, 임포스터가 자꾸 공격한다.
임포스터다, 임포스터. 도망가, 도망가. 버튼 누르러 가자. 임포스터 발견했어요.
도망가자.
오, 엄청 빠르다, 애기는.
이렇게. 어, 그죠? 안녕하세요. 어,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
아빠 안녕하세요. 근데 애기 버전은 모자를 쓸 수가 없나 봐요.
음.
저는 이렇게 앉는 거랑 죽는 거밖에 안 돼요.
아, 죽지 마. 어, 자꾸 오면 안 돼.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나 공격한다.
공격한다. 어, 안 되겠어요. 저희도 임포스터가 돼서 다 공격하러 가요.
좋아요. 그럼 이번엔 제가 미니 impostor 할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그럼 제가 어른 impostor 해볼게요.
좋아요.
캬캬, 엄청 사악해 보이지?
캬캬.
아, 엄청 귀엽다.
<laughs>
그러면 저희 이 상태로 빨리 맵으로 가봐요.
좋아요.
저는 크루원들을 다 해치워 줄 거예요.
구경해야지.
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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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가.
뚱가.
어, 일로 가면 갈 수가 있겠죠?
짠. 오.
와, 진짜 어몽어스랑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어? 여기 긴급회의 버튼 있다.
제가 긴급회의 버튼 눌러볼게요.
띠, 띠. 어? 새토리가 범인입니다. 새토리 임포스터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누르는 중입니다. 저 앞에 impostor 다 보입니다. 여기 조그만 사람입니다.
어, 뭐야, 이거. 와, 손, <laughs> 와, 손 엄청 움직여요.
현란하게 누르고 있죠?
어, 그죠?
누르는 중, 누르는 중.
낄낄낄낄. 낄낄낄낄.
아, 엄청 귀여워. 어, 그럼 저희 색깔이 잘 구분이 안 되니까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음, 좋아요.
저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저는 그럼 하늘색으로 해볼게요.
오, 엄청 예뻐졌어요.
어, 그 버튼 그만 누르고 이제 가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어, 어, 제 머리 좀 만져줘요.
어. 아, 알겠습니다. 머리 만져드리겠습니다.
네, 아, 시원하다.
어, 머리 마사지 시원하시고 옆에 친구도 머리 마사지. <laughs> 어몽어스 미용실 열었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어, 친구 아주 쓰담쓰담을 잘 받고 있어요. <laughs> 어, 그럼 이렇게 쓰담쓰담을 해주다가 아, 너무 안 돼, 친구가 죽었어.
오! 너무 잔인한데요? 아이고, 친구야, 죽었어.
미안해. 다시 쓰다듬어줄게. 일어나. <laughs> 미안해. 아, 여기 이렇게 임포스터가 죽이는 모션들이 다 있네요.
음, 그쵸.
이렇게 총으로도 빵 죽일 수가 있고.
아, 잔인해.
오, 저 옆 친구처럼 이렇게 무서운 혓바닥이 나오기도 하죠.
그쵸. 저도 있어요. 혓바닥.
와, 미니 버전 혓바닥이다. 저희는 외계인인가 봐요.
음, 그쵸. 그러면 저희 여기 우주선 좀 돌아다녀 볼까요?
좋아요. 저는 그러면 둥둥 떠서 돌아다니겠습니다.
네.
빨리 따라오세요.
가는 중.
와, 와, 진짜 똑같이 만들어놨다.
그니까요. 여기 벤트 타는 데 같은데.
맞아요. 제가 벤트 한번 타볼게요.
숑.
와, 숑.
빨리 나오세요. 있는 거 다 알아요.
<laughs> 아직 여기 숨어 있었습니다.
<laughs> 있는 거 다 압니다.
<laughs> 어, 근데 이 어몽어스에는 임포스터밖에 없나 봐요.
<laughs> 그쵸?
<laughs> 다 임포스터야.
어, 미션 하는 척 좀 해보실까?
어, 좋아요. 아, 여기 산소실인가 보다.
음. 오.
오, 이거를 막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건가? 음, 미션 하는 것 같은 중.
뱅글뱅글 중.
뱅글뱅글뱅글뱅글.
또 옆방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따라라라.
와, 엄청 재밌어. 엄청 빠르다.
어, 맞아.
같이 가요.
어, 전기실인가 보다.
아, 여기 항해실인가 봐요, 항해실.
아, 오케이.
와, 우주 다 보인다.
아, 내가 운전 좀 해야지.
아, 좋아요.
음.
제가 선장이에요. 부선장 하세요.
어, 알겠어요.
<laughs> 어, 그, 아, 좋아, 좋아.
선장님 옆에 앉아있어야지.
그럼 선장다운 모자를 한번 써볼까요?
오, 선장다운 모자란 뭘까?
귀여운 모자 뭐 있을까? 어, 천사.
아, 선생, 선생님이 죽었어! <laughs>
<laughs> 아, 저 눈썹 생겼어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봐요.
어, 눈썹이.
완전 불쌍해 보이지 않나요?
어, 치근해요.
아, 저 한 번만 봐주세요.
어, 살려드릴게요.
아, 이렇게 살려주면 여기서 칙! 이렇게 하고 죽이는 거죠.
아, 잔인해요.
<laughs> 그럼 저는 이 귀여운 체리를 올리고 가볼게요.
네.
캬캬캬캬캬캬캬.
<laughs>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좋아요.
제가 안 가본 데 가봐요.
또 어디 가볼까?
음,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어, 여기 원자로 거긴가?
음,
어, 여기 뭔가 미션 하는 것 같은 게 있죠?
그쵸?
이렇게 미션 해주고, 뭐 사다리가 있는데?
어? 가지나?
에, 뭐야?
어, 뭐야?
에?
어? 비밀 공간.
어, 비밀 공간.
여기 비밀 공간 있어요. 어, 저 혓바닥으로. 잠깐만, 잠깐만, 혓바닥.
<laughs> 아, 여기, 여기 혓바닥으로 올라가는 건가 보다.
아, <laughs> 아, 혓바닥으로 타는 거였네.
아, 엄청나기다. 이렇게 혓바닥으로.
그쵸?
어, 팔이 없으니까.
쪼로로로.
<laughs> 어, 재밌고요.
<laughs> 아, 팔이 없구나.
어, 그럼 계속 가질게요.
좋아요. 어?
어, 이쪽은 이제 창고인가 봐요. 어, 여긴 뭐지?
여기, 여기 컴퓨터도 있는데요? 어?
우와.
씨씨티비?
어, 여기 씨씨티비인가 보다.
어, 만화다, 만화.
그냥 만화 보는 것 같은데?
사이렌 헤드다.
<laughs> 그러네.
사이렌 헤드.
사이렌헤드가 있어요.
어, 뭐야. 언더테일.
뭐야.
어, 샌즈.
<laughs> 델타룬이다. <laughs> 어, 재밌고요. 뭐 이것도 혓바닥으로 공격하는데? 칙칙.
오.
<laughs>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고요.
그렇고요.
또 가봐야지.
어, 창고, 창고.
아, 오케이.
어, 여기에는 왠지 그게 있을 것 같은데?
뭐야?
가스! 여기 있다.
가스.
가스. 그럼 가스를 냠냠 먹어보실까?
아, <laughs> 어, 가스를 먹는다고요?
냠냠. <laughs> 어, 가스도 냠냠 맛있게 먹었고요.
어, 잘했고요. 여기는, 어, 뭐야?
어, 여기는 뭔가 비상탈출구 같은 데인가 봐요.
아, 우주에서 이제 긴급 탈출.
어, 한번 눌러볼까요?
음, 좋아요.
짠!
띠. 오, 오, 열린다.
와, 열린다! 열린다!
어, 안녕하세요.
대박!
오!
와, 열린다!
저희, 탈출!
에? 우주로 탈출! <laughs> 와, 탈출했다!
탈출! 젠틀님, 캬캬캬캬캬캬.
와! 캬캬캬캬캬캬! 어, 여기서 이렇게 떠다니면 완벽해요.
아, 그러네. 아, 아, 저는 떠다닐 수가 없어요.
어, 저희 무중력 상태예요.
걸어다녀요.
<laughs> 와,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멀리 봐볼까요? 아, 여기 지도처럼 이렇게 돼 있네.
음, 좋아요. 아, 이렇게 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죠.
맞네, 맞네. 와, 신기해요.
오, 신기해. 그럼 저희 이쪽 왼쪽 안 가봤으니까 저쪽 한번 가봐요.
좋아요.
빨리 가야지.
아, 저도 같이 가요. 문 닫지 마요.
빨리 오세요.
<laughs> 어, 들어왔어요.
네, 끼. 그러면 이쪽으로 가봅시다.
어, 좋아요. 어, 빨간 친구도 안녕. 너 크루원이니 죽여줄까?
안녕. <laughs> 어, 여기가 전기실이네.
<laughs>
어, 손이 복잡하죠?
아, 와, 엄청 복잡하다. 어, 여기서는 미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전기가 지금 고장난 상태인가 봐요.
음, 그럼 원래는 여기서 고쳐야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는 임포스터기 때문에 고칠 필요가 없어요.
캬캬.
<laughs> 아, 그럼 또 계속 구경해볼게요.
음, 좋아요. 여기 보안실.
아, 보안실.
보안실이 있고요.
아, 여기서 씨씨티비 보는 거구나.
어, 여기 벽에 프레디의 피자 가게 붙어있어요.
<laughs> 아, 별게 다 있네.
그죠? 여기 에스씨피도 있고.
<laughs> 아, 그러네요. 여기서 뭔가 괴물 연구를 하는 중이었나 봐요.
음,
역시 우주인들은 대단하달까?
그쵸.
어, 어, 지금 큰일 났어, 큰일. 긴급 미팅, 긴급 미팅, 다들 모이세요. 제가 눌렀어요.
어, 새토리님, 무슨 일이에요?
지금 제가 중요하게 할 말이 있어요.
어, 중요한 할 말이요? 그게 뭔데요?
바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